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청도면에 있는 시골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 열다섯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작은 시골마을 촌집으로 대지 면적 백팔십육 평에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양지바른 본채와 군불아궁이 온돌방과 창고가 있는 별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여러 대 주차 가능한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마당에 우물이 있어 더욱 정취를 더해주는 촌집입니다. 본채와 별채 모두 건축물대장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본채는 기존 서까래촌집을 현대식으로 증축하여 거주하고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시골마을, 터넓은 촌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경계와 면적입니다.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로 면적은 육백십사 제곱미터 백팔십육 평입니다. 건물의 방향은 본채 기준 남동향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조 바랍니다. 오늘 촌집으로 들어가는 진입로 앞에 있는 마을 전경입니다. 조용한 산골마을, 가구수는 약 열다섯 가구 정도 됩니다. 마을 도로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비포장 토지부터 우리 토지입니다. 진입로 폭은 약 삼 미터입니다. 넉넉한 면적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축사는 오래전부터 비어있다고 합니다. 현재 마을 안에는 축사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촌집과 별채가 있는 창고입니다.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는 마당에 두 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철골조 창고입니다. 현재 철골조 창고에는 예전에 소 한 마리 키웠던 작은 공간이 있고, 그리고 각종 농자재가 보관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쪽에는 현재 주인분이 별채로 사용 중인 온돌이 놓여있는 군불아궁이 온돌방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군불아궁이 온돌방입니다. 구들장이 놔져 있다고 합니다. 시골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창고 공간입니다.
별채 군불아궁입니다. 본채에 딸려있는 작은 창고입니다. 아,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촌집의 마당 중앙에는 현재는 좀처럼 보기 힘든 우물이 제대로 살아 있습니다. 현재 이 우물물은 허드렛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본채는 양지바른 남동향입니다. 본채는 현재 현대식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서까래가 노출되어 있던 촌집을 이렇게 현대식으로 개조를 했습니다. 양지바른 본채입니다. 서까래는 천장만 뜯으면 서까래는 바로 노출이 된다고 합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천장만 뜯어내면은 바로 서까래가 나온다고 합니다. 거실과 방은 도배만 하면은 쓰는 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한 면적입니다. 안쪽에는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채는 욕실만 있고 화장실은 없습니다. 본채는 주방과 욕실 공간만 수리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 터가 넓은 귀촌 촌집을 찾는 분들이나 주말 촌집을 찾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큰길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